응? 안 돼. 엄마 왜? 간식 줄까? 여기 있어, 간식. 왜? 왜요? 솔방울 주라고? 솔방울 지금 못 줘, 강아지. 일로 와봐. 씻어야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강아지 소다 넣었어, 소다. 응? 안 돼. 타야. 타야는 일 저지르고 놀아? 같이 닦아야지. 응? 왜? 솔방울 못 줘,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솔방울 못 줘요. 강아지, 너 진짜 양심도 없다. 왜? 왜? <laughs> 야, 너 엄마한테 너무 요구가 많은 거 아니야? <laughs> 야, 이것 좀 닦고 줄게. 뭐 줄까요, 뭐? 타야, 깨끗하게 씻어갖고 줄게. <laughs> 망부석이 됐어? 안 돼요, 강아지. 우리 강아지 안 되겠어. 들어와. 일로 들어와. 그만 누르고 이리 오세요. 안녕.
짜잔!
솔방울 달라고? 솔방울 어디 있는데 가봐. 저거 주라고? 이거 주라고? 이거? 자, 들어가. 그러면 앉아. 솔방울? 응? 어디? 다시 그러면. 솔방울? 어디? 자, 갖고 놀아. 솔방울 어디 있어? 엄마 꺼내줄까? 싫은데? 막대기 가져와. 그럼 막대기. 얼른 가서 막대기 가져와. 가져와. 주세요. 옳지. 꺼내줄게. 기다려봐. 엄마가 최고지? 먹지 말고.